전세가 끼고 있다고 해서 전세 있다고 해서 여기 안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구리 투자로서 보시는 분들 많아요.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매도는 하셔, 하시되 조금 예, 시점 자체를 내년 이후로 이렇게 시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시청자분 어떤 고민 해결해 드릴까요?
네, 저 집 두 개가 있는데요. 어, 지금 현- 거주하고 있는 집은 강동구 상일동 현대빌라에 거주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예, 이천십칠 년에 매입을 했어요.
네.
지금 갈아타기를 고민하고 있고요.
네.
예, 갈아타기를 한다면 상급지로 송파나 강남을 갈 수 있을지 아니면 하나를 팔고 이제 일 가구 이 주택으로 가야 하는 게 맞을지 지금 고민이 되거든요.
음. 네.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구리의 교문동에 금호베스트빌 아파트 이십오 평을 갖고 있고요.
네.
예, 이 주택이지만 이거는 아들 명의로 구매를 해서 매입을 해서 어, 상관은 없는데 이게 전세 만료가 됐어요, 유월에.
네. 네.
그래. 그래서 전세를 한 번 더 주는 게 맞을지 아니면 이번에 매도를 하고 서울로 어, 매수를 할지 그게 고민이에요.
음. 네, 전화 잘 주셨습니다. 일단 두 채 모두 좀 매도 타이밍과 앞으로 전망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거주하고 계시는 상일동의 현대빌라 이천십칠 년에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어, 이제는 조금 매도를 하고 뭐 송파나 강남 쪽을 살펴보는 게 좋은지, 이건 거주 목적으로 보고 계시는 거죠?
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지금 투자 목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구리의 금호 베스트빌 같은 경우에도 어, 앞으로 매도 타이밍과 전망 궁금하다고 하셨어요.
아,
전문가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지금 이주택자시고 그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다 정리하고 이 송파나 강남 쪽으로 갈아타기가 괜찮은지 아니면은 뭐 한 주택을 갈아타기만 할 건지 이게 궁금하신 거예요?
어, 네네네네. 네네네. 네, 이 주택이긴 하지만 구리 아파트는 아들 명의라서 어, 그냥 일 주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아, 아 교문동에 금호베스트빌은 몇 단지예요?
금호베스트, 네.
뭐 일 단지나 예?
일 단지, 일 단, 일 단지, 이십오 평.
일 단지.
네, 맞아요.
이거는 아드님 명의고
네, 명의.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금호베스트빌은 궁금한 게 이것도 매도해야 되는지가 궁금하신 거예요?
그렇지. 거기는 가격이 많이 안 떨어졌거든요.
예.
이미 뭐 오르지도 않았었으니까.
네.
그래서 한 일억 정도는 오른 것 같아요. 이 년 전에 매수를 했고요.
이거 언제 매수하셨었는데요?
이십일 년 일월이요.
이십일 년도에?
네네.
이십일 년도면은 그래도 조금 상승했을 건데.
어, 일월이라서, 예, 그렇죠.
예.
어,
상승했다가 지금 약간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은 좀 주춤하니까 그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떨어, 네네네.
예, 그래도 지금 현재 이거를 매수하셨을 때 당시에 투자 목적으로 매수하셨어요, 그러면?
그렇죠.
예. 그러면은 가격이 어느 정도 올랐잖아요.
네, 올랐어요. 네네.
예, 이렇게 오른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팔 호선 호재 때문이 아닐까요?
그렇죠.
네네.
팔 호선 호재 때문이죠.
네네.
예, 팔 호선 이제 별내선이 연장이 되면, 팔 호선이 연장이 되면서 지하철 개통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자, 지하철 개통이 언제 돼요?
내년 유월이라고 들었어요.
예, 이십사 년이에요. 이십사 년.
네네, 이십사 년, 네네.
이십사 년 유월.
네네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런 지하철 개통이 어찌됐든 간에 가격에 반영이 되기는 했어요.
네네네.
근데 직접적으로 개통이 된 이후에 여기 주변 지역에 지하철에 대한 호재는 굉장히 크게 이렇게 미칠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은 자, 구리 지역, 현재 구리 지역을 보세요.
아, 그래요? 네네.
지하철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지하철이 없는데 지하철이 개통이 됐어요. 그것도 강남으로 연결되는.
네.
자, 어찌됐든 간에 이 지하철이 개통이, 지하철이 개통이 안 돼, 없는 지역에 지하철이 하나 개통이 된 거랑 지하철이 이미 있는데 여기에 하나 더 노선이 생기는 거랑은 차이가 굉장히 커요.
네네. 아, 아, 네네.
예. 그런데 지하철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없는데 지하철이 생겨요, 이제. 내년에 유월 달에.
네네. 네네. 음,
그러면 이거는 보고, 이 효과는 보고 매도하시는 게 낫겠죠.
네. 아, 전세를 한 번 더 주는 게 맞겠네요, 그러면.
예, 전세 주셔도 돼요, 지금.
아, 지금 줘도 돼요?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전세가 끼고 있다고 해서, 전세 있다고 해서 여기 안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구리 투자로서 보시는 분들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매도는 하셔, 하시되 조금 예, 시점 자체를 내년 이후로 이렇게 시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네, 어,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는 게 현대빌라 거주하고 계신다고요?
네네. 네네, 상일동. 네, 한영고 옆에.
예.
네.
예. 이것도 너무 좋은데 매도하기는 아까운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럼 거주하시니까 더 잘하실 거 아니에요.
어,
여기 어때요, 살기?
어, 뭐, 살기는 원래 자기 사는 동네가 좋으니까.
예, 너무 좋죠.
근데 가격이 많이 올라서, 어, 송파나 이쪽으로 옮겨가는데 부담이 좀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옮겨가는 타이밍이 지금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옮기시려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그러면?
상급지로 이동.
상급지로 이동?
네, 네.
그 목적으로 그냥 갈아타기 한다, 옮기신다, 갈아타기 한다 그러면은 저는 뭐 갈아타는 게 찬성이긴 합니다.
아니, 아, 그래요? 네.
예, 아무래도 이제 강동구라는 지역적인 이미지하고 송파구라는 지역적인 이미지는 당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쵸. 네. 네네.
자, 그렇지만 지금 현재 여기 현대빌라만 놓고 본다면은 조금은 아까운 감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자, 현대빌라 자체 주변으로 여기 조금 고급화된 빌라들이 많잖아요.
네네.
이거 소규모 재건축 진행될 거잖아요.
추진위는 구성이 됐어요.
예. 그러면은 소규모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아, 네.
예. 그러면은 지금 현재 진행되는 추진위가 구성이 돼 있다면은 빠르게 진행될 것 같아요.
근데 통합을 하고 싶은데 통합이 잘 안 돼서 만약에 단독으로 현대빌라만 움직이는 것 같거든요, 지금은.
네.
그러면 단지가 세대수가 적어서 그 그라시움이나 이런 아르테온보다는 가격은 예전에 훨씬 비쌌는데 어, 그 정도 커뮤니티도 없고 해서 그게 조금 고민이긴 하거든요.
네, 좀 작긴 하죠, 그러면은. 음. 자, 그라시움도 대단지라, 그라시움이 대단지라서 이렇게 가격이 올랐다고 생각되지는 않아요.
음.
물론 대단지라는 것도 있지만 강동구에 대규모로 이렇게 개발이 돼가지고 새 아파트가 들어섰다는 거, 그것 때문에 있고, 그다음에 학군도 어느 정도는 작용을 했다고 봅니다.
아, 네. 음,
자, 그러면은 그라시움 학군하고 여기 지금 현재 현대빌라 학군하고 따졌을 때 어디가 학군이 더 좋을까요?
음, 어, 현대빌라가 더 좋죠, 그거는.
당연하죠. 예.
네네.
거기다가 그라시움도 가지고 있지만 자, 현대빌라도 뭐예요? 지하철 구 호선에 대한 효과가 있잖아요, 나중에.
구 호선. 그죠. 네네, 네네.
예, 조금 더 기다렸다 옮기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럼 또 한 가지 여쭤보면요.
네.
혹시 이거를 팔고 일 가구 이 주택 전략을 가는 건 어때요?
이거를 팔고 일 주택이라면서요, 지금.
어, 일 주택인데 이 집을 팔아서 혹시 위례 쪽으로 가고 하나 돈이 남는 돈으로 투자를 하는 거는 어떨까요?
투자를 어떤 거를 하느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네네.
제가 봤을 때는 현대빌라를 가지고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laughs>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위례, 위례 신도시도 좋아요. 살기도 좋고 신도시잖아요.
네네. 네네.
위례도 앞으로 가격은 올라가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지금 현재 들어가서 가격 올라갈 거고 투자를 뭘 하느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같은 아파트, 뭐 아파트를 투자해서 아파트 두 개로 이 가격이 올라가는 걸 기대하는 거랑 저는 차라리 소규모 재건축을 통해서 그다음에 지하철 개통을 노리는 게 지하철 교통호재가 있는 그리고 학군이 좋은 한양외고란 학군이 좋은 위치가 있는 현대빌라를 그냥 가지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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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더 낫, 아,
그리고 이거 보유하신 지 오래되셨잖아요.
아, 아니요, 오래됐 이천십칠 년에 매수했으니까 육 년 됐어요.
얼마나 되셨어요? 육 년 되셨잖아요.
네네네.
자, 육 년 되셨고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사 년 정도만 더 보유하시면은 거주하고 있잖아요. 계속 매수하시면서.
그렇죠. 거주하고 있어요. 아,
자, 십 년 정도면은 세금 내는 게 거의 없어지는데 만약에 이걸 매도하시고 뭐 위례라든가 아니면은 또 다른 걸 투자하시잖아요.
비과세. 아, 네네. 음, 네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비과세가 문제가 아니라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는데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세금적으로.
그 정도, 그 세금 한 칠, 팔천 정도 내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이요?
네네.
이거 매도하면은 조금 더 기다리면 세금을 팔십 퍼센트까지 감면받잖아요.
네네. 그쵸.
점점 적어지겠죠.
네네.
그런데 이게 가격이 소규모 재건축이 됐든 지하철 구호선이 됐든 학군이 됐든 가격은 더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예, 올라가죠.
올라갈까요? <laughs>
올라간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올라갔을 때 올라간 만큼 내가 내는 세금이 없어요.
예.
장특공 팔십 퍼센트 다 받게 된다면은.
음. 네네네.
근데 이사를 갔어요. 갈아탔어요.
네네.
자, 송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십오억이 넘어가니까, 예, 아파트 삼십 평대를 간다고 해도 십오억이 무조건 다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러면은 십오억 이상 아파트를 사셨을 때, 자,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으셔야 돼요. 무조건 세금 혜택을 줄이려면은, 세제를, 세금을 줄이려면은.
그렇죠. 음. 네네. 네.
그러면 그때부터 또 채워야 돼요.
십 년. 음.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옮기시는 것도 좋기는 하는데 여기서 조금 더 수익을 볼 거 보고, 예, 세금을 줄일 거 많이 줄이고 나서 그 다음에 옮기시는 게 조금 더 나은 선택일 것 같아요.
그쵸. 네. 보고 나서 옮겨라. 아. 그 다음에 옮기는 거는 이제 갈아타는 게 맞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이미 이제 호재가 다 반영이 됐으면은 갈아타셔야죠.
그러면 구 호선 개통되는 시점에 갈아타는 게 맞을까요? 이십 한 팔 년?
그때가 딱 사 년 후면은 예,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지하철 구 호선이 아니야 이십, 이십팔 년인가 이십구 년인가 그래요.
이, 네, 맞, 네, 맞아요.
예, 그러면은 시청자분 지금 십 년 다 채우는 게 앞으로 사 년 남았으니까 얼추 시기는 비슷할 것 같은데.
이십칠 년, 팔 년. 네. 네, 네네. 아, 그 십 년 채우고 갈아타기를 하는 게 맞다는 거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